오늘 이사야서 사십육 장 보겠습니다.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시작. 벨은 엎드려졌고 느보는 구부러졌도다. 그들의 우상들은 짐승과 가축에게 실렸으니 너희가 떠매고 다니던 그것들이 피곤한 짐승의 무거운 짐이 되었도다. 그들은 구부러졌고 그들은 일제히 엎드려졌으므로 그 짐을 구하여 내지 못하고 자기들도 잡혀갔느니라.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업힌 너희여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기며 누구와 짝하며 누구와 비교하여 서로 같다 하겠느냐. 사람들이 주머니에서 금을 쏟아내며 은을 저울에 달아 도금장이에게 주고 그것으로 신을 만들게 하고 그것에게 엎드려 경배하며 그것을 들어 어깨에 메어다가 그의 처소에 두면 그것이 서 있고 거기에서 능히 움직이지 못하며 그에게 부르짖어도 능히 응답하지 못하며 고난에서 구하여 내지도 못하느니라. 너희 패역한 자들아 이 일을 기억하고 장부가 되라. 이 일을 마음에 두라. 너희는 옛적 일을 기억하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같은 이가 없느니라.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뜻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였노라. 내가 동쪽에서 사나운 날짐승을 부르며 먼 나라에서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을 부를 것이라. 내가 말하였은즉 반드시 이룰 것이요 계획하였은즉 반드시 시행하리라. 마음이 완악하여 공의에서 멀리 떠난 너희여 내게 들으라. 내가 나의 공의를 가깝게 할 것인즉 그것이 멀지 아니하나니 나의 구원이 지체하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나의 영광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원을 시온에 베풀리라. 아멘. 바벨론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 심판의 예언은 얼마나 우리의 마음을 평안하게 하는지 모릅니다. 포로로 끌려가서 노예로 살아가는 그 땅, 그 땅도 결국은 멸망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포로가 풀려나오려면 나라가 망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압제가 오래 계속되는 사람들을 압제로부터 건지려면 압제하고 있는 나라가 무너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무너뜨릴 것이라는 것입니다. 바벨론을 통해서 심판하셨죠. 바벨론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끌려갔지만, 그러나 그 바벨론이 옳아서가 아닙니다. 바벨론을 영원히 세워두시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바벨론도 심판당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 오묘한 하나님의 섭리를 다 모릅니다. 악을 징벌하기 위해서 악을 쓰시는 것을 주님께서는 그야말로 우리는 왕왕 그것을 보면서 이해가 가지 않죠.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악을 만드시지 않았습니다. 악하게 변해버린 세력들을 하나님께서 악으로 버려두지 않기 위해서 더 악한 자를 쓰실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바르게 잡기 위해서 악인들이 사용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또 악을 징벌하기 위해서 우리가 악을 징벌하는 수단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바벨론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다스리십니다. 앗수르를 통해서 다스리시고 바벨론을 통해서 다스리시지만은, 그러나 앗수르도 멸망하고 바벨론도 멸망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바벨론은 어떻게 망합니까? 여러분, 나라가 망하는 건 전부 내우외환에 의해서 망합니다. 내우는 뭡니까? 안에서 분란이 일어나는 것이죠. 안에서 문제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안에서 발생하는 문제가 우상숭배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상숭배는 하나님을 벗어날 때 필연적으로 일어나는 타락의 현상입니다. 부패하고 타락하는 것은 모두 우상숭배로부터 비롯되는 것이죠. 간단합니다. 오늘날은 뭐가 우상일까요? 대표적인 우상은 우리는 돈, 권력, 성을 대표적인 우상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어쩌면 나무나 돌로 더 이상 바벨론 사람들처럼 깎아서 우상을 만들거나 신상을 만들지 않을지 모르지만, 우리는 깎아서 만든 돌이나 나무나 금속보다도 더 강고한 것들을 만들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얼마나 돈이 우상이 되었습니까? 돈이면 못할 일이 없다. 죽을 때 돈은 배신하지 않는다. 뭐 별의별 돈에 대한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돈을 부리되 숭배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돈을 쓰시되 돈에 묶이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돈을 사용할 줄 알아야지 돈을 숭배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권력도 필요하지요. 질서를 세우는데 힘이 필요하지만 힘이 우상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말할 수 없이 타락하는 것이죠. 그래서 절대 권력은 절대적으로 타락한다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성은 어떻습니까? 성은 아름답습니다. 부부가 된다는 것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부부가 함께 서로 벌거벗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이고 아름다움입니까? 그러나 그걸 가장 추하게 만들어 놓을 수 있는 것이 인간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런 것들이 우상이 되면 추해지기 그지없는 모습이 되는 것이죠. 꼭 필요한 것들입니다. 사람 사는데 어떻게 돈이 필요 없습니까? 어떻게 권력이 없어야 됩니까? 어떻게 성이 없을 수 있습니까? 가장 소중한 것들을 가장 추하게 만드는 것이야말로 우상의 특징이에요. 저는 이 바벨론이 결국은 우상 숭배로 망했다는 것을, 망하게 된다는 것을, 이것도 예언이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신 것이죠. 자, 일 절 이 절 한 번 더 읽습니다. 시작. 벨은 엎드려졌고 느보는 구부러졌도다. 그들의 우상들은 짐승과 가축에게 실렸으니 너희가 떠매고 다니던 그것들이 피곤한 짐승의 무거운 짐이 되었도다. 그들은 구부러졌고 그들은 일제히 엎드러졌고 그들은 그 짐을 구해내지 못하고 자기들도 잡혀갔느니라.
여러분, 여기 벨 나오고 느보가 나오는데 이게 원래 메소포타미아 지방의 이 신은 마르둑이었습니다. 마르둑. 메소포타미아 지방에 이게 이거 수메르 지역에서는 벨이라고 숭배를 받았는데 합쳐지면서 이게 벨 마르둑이 됐는데, 벨은 사실 바로와 같은 그런 직책을 말하는 것이죠. 마르둑은 그 당시에 주신이었습니다. 창조신에 해당하는 자기들의 창조신이었어요. 태생은 용입니다. 악한 용 티아마트를 무찌르고 이게 등극한 왕이 마르, 마르둑이라는 신입니다. 어쨌건 그 마르둑 아들이 또 느보예요. 느보는 지혜의 신입니다. 이걸 뭘로 만들었겠어요? 돌로 만들었죠. 거대한 돌로 만들었습니다. 석상으로 만들었어요. 제일 큰 거는 오 점 사 미터나 됐다고 해요. 그걸 끌고 다니면서 일 년에 한 번씩 축제를 벌입니다. 온 도시가 열광하겠죠. 거기다가 빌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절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렇게 그 신들을 섬겼다는 거예요. 결국 그러나 그렇게 바벨론을 상징했던, 그 벨을 상징했던, 그 우상을 세웠던 바벨론, 바벨론에 벨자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벨. 마지막 왕이 뭐 벨사살 이런 거 있죠. 그 아들 느보, 느보 이름을 딴 게 뭐예요? 느보 사라단, 느부갓네살이 다 거기서 나온 이름이에요. 다 그 이름을 써서 쓴 거죠. 그리고 그런 우상을 숭배하는 나라였는데 결국은 그 우상 숭배로 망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외화는 뭡니까? 고레스를 일으켜서 고레스가 바사 왕이 바벨론을 멸망시킨다는 것입니다. 망하기 전에 우선 안에서 망할 징조가 있게 마련입니다. 망할 징조는 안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안에서부터 썩어 문드러지기 시작하고, 안에서부터 다투기 시작하고, 안에서부터 싸우기 시작하면 여러분 밖에서 적을 불러들이는 것이죠. 와서 가져가라는 것 아닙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가정을 부부가 합심해서 철통같이 지키게 되기를 바랍니다. 부부가 하나 되어야 합니다. 부부가 어떻게든 하나 되어야 됩니다. 부부는 죽을 힘을 위해서 하나 되어야 됩니다. 가정이 뭐 여러분 뭐 무너지면은 뭐 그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밖에서 다 가져가라는 것이죠. 근데 이걸 다 무거운 짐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아까 앞에 사십사 장인가 보면은 그 나무로 만든 우상을 어떻게 했어요? 그 나무라는 게 뭡니까? 땔감으로 쓰다가 뭐 남는 거 가지고 우상도 만들고, 하나는 땔감이 되고 하나는 우상이 되고 그렇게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돌도 마찬가지죠. 뭐 하나는 맷돌 만들고 하나는 우상 만들고 그런 것 아닙니까? 쇠도 마찬가지죠. 하나는 농기구를 만들 수도 있고 하나는 뭐, 뭐 거룩한 그런 우상이랍시고 만들어 놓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어쨌건 그들은 구부러졌고 그들은 일제히 엎드러졌으므로 그 짐을 구하여 내지 못하고 자기들도 잡혀갔느니라. 여러분 열왕기상에 보면은 그 다곤 신상이라는 게 나와요. 블레셋 땅에. 이 저기 저 블레셋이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싸워서 이겼어요. 근데 그 바보 같은 이 엘리 제사장의 이 저기 저 저걸 가지고 이제 법궤를 가지고 나간 거 아니에요. 우리는 법궤를 가지고 나가면 저들의 우상을 이길 거라고. 법궤를 메고 나갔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패하죠. 법궤를 뺏겼죠. 그래서 이제 뺏겨가지고 아스돗이라는 데 가서 그 법궤를 갖다 두었어요. 승, 전승, 전리품이니까. 근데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법궤 옆에 있던 다곤 신상이 쓰러져요. 그걸 세워놨더니 또 그 다음날 쓰러져가지고 목이 잘리고 두 손이 잘라진 걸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게 얼마나 참 재미있는 사건이에요. 법궤는 뺏겼어요. 법궤는 그 아스돗 신상 안에 다곤 신상 신전에 들어간 겁니다. 그 옆에 뒀더니 하나님께서 신, 저 재미있는 사건을 일으킨 거예요. 다곤 신상에 목이 잘리고 두 손이 잘라지는 사건을 만듭니다. 아유, 무서라. 이렇게 좀 끔찍한 편이 있어야 되는데. <laughs> 그렇게 능력 있는 걸 보여주셨어요. 근데 왜 그러면 전장에서는 안 보여줍니까? 전장에서 그렇게 하지. 하나님은 여러분 우리 뜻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하나님 당신 자신을 지킬 수 있는 분입니다. 우리가 지켜드리려고 애쓸 뿐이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서 일할 필요 없습니다. 늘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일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일하신다는 걸 받아들이면 됩니다. 하나님이 계신다는 걸 인정하면 됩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몸부림치는 것처럼 불쌍한 사람이 없어요. 그건 뭐 마치 어린아이가 부모를 위해서 뭐 지가 뭐라도 버는 것처럼 애쓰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리고 어쩌, 어쩌면 뭐 비행기 안에서 미국을 빨리 가겠다고 뛰어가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타고 자면 됩니다. 비행기 몇 편에서 그 영화 몇 편 보면 그냥 도착하게 돼 있어요. 천국은 그렇게 가는 곳입니다. 뭐 <laughs> 여러분들이 죽을 힘을 다해서 가는 게 아니에요. 그냥 영화 몇 편 보면 가는 걸로 생각하시고 그냥 그분을 인정하고 믿으면 됩니다. 이 비행기가 반드시 엘에이 도착할 거다 믿으면 됩니다. 비행기 타고 가는 동안에 엘에이 갈래나? 이게 일본 가지 않을까? 이게 파리에 내리면 어떡하지? 짐은 올래나? 짐의 가방이 없어지면 어떡하나? 여러분, 그렇게 걱정하면 얼마나 바보 같은 짓입니까? 그냥 짐은 가면 찾으면 되는 것이고 비행기는 내, 타면 거기 가서 엘에이인 줄 알고 믿고 내리면 되는 것 아니에요. 그게 믿음이에요. 그게 신앙생활입니다. 우상이란 뭡니까? 내 걱정하는 거예요. 우상은 걱정의 산물입니다. 그래서 그걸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불안해서 만들고 불안해서 섬기고 불안해서 절하고 불안해서 숭배하다가 더 묶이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상을 섬긴다는 것은 어떤 종교든 우상이 되었다는 뜻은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우상처럼 다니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우상으로 섬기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늘 더 불안해져요.
저는 여러분들이 진리 안에서 자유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진리 안에서 기뻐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를 자유케 하기 위해서 우상에서 건져내시는 것이지 또 하나의 우상으로 섬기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분은 진리이십니다. 그분은 아버지십니다. 그분은 생명이세요. 그분은 빛이시고 그분은 사랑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분을 누려야 돼요. 감동이 없네. 삼 절, 사 절, 오 절 읽습니다. 시작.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업힌 너희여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기며 누구와 짝하며 누구와 비교하여 서로 같다 하겠느냐. 하나님은 하나님은 우리를 어려서부터, 예? 배에서부터 태어남으로부터 안겼다는 거예요. 남으로부터 업힌 너희여. 하나님은 우리를 안아주시고 업어주셨습니다. 여러분, 아이들 낳아서 안아주고 업어주지 않습니까? 뭘 할 수 있습니까? 그러나 안아주면서도 더 기뻐하고 업어주면서도 더 기뻐하는 게 부모의 자식 간의 관계 아닙니까? 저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건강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안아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고 업어주시는 하나님을 누릴 수 있다면 우리는 날마다 기쁨을 놓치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백발이 되기까지 그분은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여러분, 뭐 저희 어머님도 이제 구십이 다 됐습니다만은 뭐 부모는 맨날 자식 걱정 아니에요. 자식 걱정 아닙니까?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평생도록 백발이 될 때까지, 이 땅을 떠날 때까지 우리를 품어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고 그분 앞에서는 어린아이처럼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아빠라고 부르는 것이죠. 아버지 하면 좀 거리가 느껴지지 않습니까? 근데 아빠 하면 거리가 없잖아요. 저는 여러분들이 제발 기도할 때 가끔씩 아빠라고 혼자서라도 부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뭐 남들 듣는 데서 아빠 하면 좀 그렇긴 합니다만은 어쨌건 우리는 하나님을 아빠로 경험하는 존재예요. 우상은 거래하는 존재 아닙니까? 내가 투자해놓고 본전 뽑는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늘 거래 관계예요. 근데 하나님은 아버지이기 때문에 거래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그분에게 거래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막 헌금도 거래해요. 아버지, 내가 질렀습니다. 열 배로 갚아주십시오. 뭐요? 노름하는 거예요. 뭐요 그게? 그런 분을 봤어요. 질렀대, 질렀대. 헌금을 질렀대. 이번에 빚내서 질렀대.
어제 이렇게 만삭에 산모가 세례를 받고 싶다 그래서 제가 가서 이제 그 세례를 주는데 이분이 신앙에 대한 상담을 하는데 자기가 이게 늘 하나님이 너무 좋기만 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자기 남편은 늘 하나님 앞에 불안한데 그 내가 신앙에 무슨 문제가 없냐고 그렇게 상담을 하길래 제가 <laughs> 웃었어요. 아주 건강한, 건강한 신앙이군요. 늘 하나님이 자기를 이렇게 안아주고 품어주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누리는, 누릴 수 있는 사람들은 못 누리는 사람들을 보면 나는 왜 이렇게 불안이 없나, 걱정이 없나 이런 걱정을 또 하는 거예요. 다들 걱정하는데 나는 왜 걱정이 없나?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버지, 무서운 아버지, 때리는 아버지 있으면 늘 들어가면 걱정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아버지를 이렇게 늘 안아주는 아버지를 경험한 사람들은 아버지 하나님을 만나는 것도 그렇게 만나더라고요. 늘 편안해요. 아버지 앞에 앉기만 하면 늘 편안한데 아버지 앞에 늘 야단 맞은 사람들은 아버지 앞에 앉으면 불안한 거예요. 근데 늘 잘못한 게 생각이 난대. 뭐 초장에는 그럴 수 있겠습니다만 평생 그렇다면 건강하지 못한 것이죠. 저는 백발이 되기까지 업어주고 품어주는 하나님, 그분을 누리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육 절부터 칠 절 읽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주머니에서 금을 쏟아내며 은을 저울에 달아 도금장이에게 주고 그것으로 신을 만들게 하고 그것에게 엎드려 경배하며 그것을 들어 어깨에 메어다가 그의 처소에 두면 그것이 서 있고 거기에서 능히 움직이지 못하며 그에게 부르짖어도 능히 응답하지 못하며 고난에서 구하여 내지도 못하느니라. 여러분, 움직이지 않으면, 사람이 움직이지 않으면 움직이지도 못하는 것, 사람이 세워놓지 않으면 넘어지는 것, 부르짖어도 응답하지 못하는 것, 그걸 어떻게 섬길 수 있냐는 것이죠. 참 신기하죠. 너희 패역한 자들아, 이 일을 기억하고 장부가 되라. 이 일을 마음에 두라. 너희는 옛적 일을 기억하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같은 이가 없느니라. 근데 도대체 뭐 기억이 없습니다. 저는 뭐 이런 나 같은 하나님을 만난 적도 기억이 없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분들이 들어 계세요. 나는 뭐 그런, 그런 하나님, 나는 한 번도 그런 하나님을 만난 적도 기억한 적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는 겁니다. 역사 속에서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셨나? 태초부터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셨나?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개인적으로 경험하지 못했더라도 역사가 경험한 하나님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역사 이후에 일어날 하나님을 우리가 예, 저기 저 이렇게 미리 내다보는 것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은 우리 개인의 경험에 갇힌 하나님이 아니라 인류 전체를 관통하는 하나님, 역사 전체를 관료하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만나기를 원하는 것이죠. 우리는 잠시 살다가지만 인류 역사 가운데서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셨나, 그런 하나님을 보자는 것입니다.
십 절 십일 절입니다. 시작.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뜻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였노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시초부터 처음부터 종말을 알립니다. 하나님께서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새하늘 새 땅을 준비해 놓고 계십니다. 우리는 처음을 알고 마지막을 압니다. 알파요 오메가이신 그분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정리가 되어 있는 인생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불안하지 않습니다. 끝을 아는데 왜 불안하십니까? 끝을 아는데. 저는 여러분들이 끝을 다 안다고 믿게 되기를 바랍니다. 성경을 보니까 답이 있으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에는 답을 알고 시험치는 사람과 답을 모르고 시험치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인생의 모든 문제에 대한 답을 알고 시험과 고난에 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걸 몰라서 답답하죠. 알면 답답할 이유가 없습니다. 의미를 알면 고난도 해석이 됩니다. 고난의 의미를 몰라 고통스럽지, 고난의 의미를 알면 고통스럽지 않아요. 자, 십이 절 십삼 절 읽습니다. 시작. 마음이 완악하여 공의에서 멀리 떠난 너희여 내게 들으라. 내가 나의 공의를 가깝게 할 것인즉 그것이 멀지 아니하나니 나의 구원이 지체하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나의 영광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원을 시온에 베풀리라. 구원을 시온에 베풀리라. 비록 너희들이 포로로 살 것이지만, 포로가 한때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들은 시온에 살 것이다. 예루살렘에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다. 저는 우리가 이 땅 광야의 땅으로 살아가는 이 인생의 여정을 여러분들이 마음껏 누리다가 하나님이 계신 아버지 집으로 귀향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기 잠시 살다 가는 거예요. 영원히 살지 않습니다. 여기 주어진 것들 영원히 갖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것 마음껏 쓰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근데 나를 위해 쓰려다가 우상이 생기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위해서 그 마음껏 쓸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돈을 나를 위해서 벌면 우상이 돼요. 그러나 내 자녀를 위해서 벌고 내 이웃을 위해서 벌면 우상이 되지 않습니다. 권력도 나 한 몸 출세하고 한풀이 원풀이 하려고 쥐면 우상이 돼요. 그러나 억눌린 자들을 위해서 내가 권력을 추구한다면 우상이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뭐 우상을 추구하지 말아야겠네요. 그래서 여러분 무기력하게 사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목적은 이 땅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 위하여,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기 위하여, 그래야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 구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나를 위해 구하면 우상이 되지만 하나님도 우상으로 만들 수가 있지만, 이웃을 위해서 구하는 분들은 하나님께서 마음에 합한 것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지식을 쌓더라도 남을 위해서 쌓고 돈을 벌더라도 돈 벌 수 없는 사람이 여러분 구십 퍼센트 아닙니까? 평생에 돈 벌 수 없는 재주 없는 사람들이 구십 퍼센트 넘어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돈 버는 재주를 주셨고 탤런트가 있으니까 돈 벌어서 돈 못 버는 사람들에게 쓰는 것이고, 권력을 주면 권력 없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억울하게 재판에 패소하고 재판 비용이 없어서 재판 한번 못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는 권력을 우리가 줄 수 있는 것이고 변호사가 될 수 있는 것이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는 우상 숭배와 하나님의 경배는 종이 한 장 차이예요. 하나님도 우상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인정하는 까닭은, 인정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내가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는 길입니다. 내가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그때 여러분들 우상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어떤 우상도 여러분을 흔들지 못합니다. 자유하십시오. 기뻐하십시오. 마음껏 찬양하십시오. 오늘 기도할 때 그런 감사와 기쁨으로 주님께 나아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불안하다면 우상에 묶일 수밖에 없지만 주님 우리 안에 오셔서 온 세상보다 크신 하나님, 온 우주보다도 크신 하나님 내 안에 좌정하셔서 정말 내 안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고백할 수 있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사정과 형편은 어떤 것도 달라지지 않았을지라도 주님 내 안에 계셔서 나와 동행하시니 그렇습니다. 다윗의 고백처럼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신데 내가 어떻게 부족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하나님께 반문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를 위하여 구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이웃을 위하여 구할 때 주님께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친구가 먼 데서 찾아왔는데 떡이 없어, 빵이 없어, 이웃집 친구에 가서 문을 두드리고 친구가 왔는데 빵 좀 달라, 떡 좀 달라 했을 때 그 친구가 거절하지 않겠느냐? 누가 거절하겠느냐? 그렇게 베풀어 줄 것이라고 말씀하신 주님께서 우리가 이웃을 위하여 구하는 인생 되게 하시고 연약한 자들을 품는 인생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을 주께로 인도하는 주의 통로 되게 하시고 믿음의 통로 되게 하시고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고 은혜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위해서 마음껏 쓰임받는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십자가에서까지 쓰임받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이끄심이 오늘 말씀을 따라 정말 헛된 것들 우상들에게 묶이지 아니하고 진리 안에서 자유하고 진리 안에서 기뻐하기로 결단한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모든 성령의 사람들, 진정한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